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새해 첫 주일 여호수아 1장 1절로 9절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의 가정을 향해 나갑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1945년 4월 12일 제2차 세계대전이 막바지로 치닫던 무렵에 미국인들은 믿기 어려운 뉴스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심한 충격에 빠졌습니다. 제32대 대통령 루즈벨트가 갑자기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충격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바로 루즈벨트의 뒤를 이어서 제33대 대통령으로 취임해야 했던 부통령 해리 트루먼이었습니다. 미조리주 시골 출신의 트루먼은 하루아침에 거인 루즈벨트의 공백을 메워야 하는 자리에 서게 된 사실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루즈벨트는 당시 미국에서 거의 신화 같은 존재였습니다. 미 역사상 처음으로 12년간 3회 연속 대통령 자리에 올랐던 그의 존재는 미국인들에게서 가히 절대적이었습니다. 1929년부터 시작된 사상 최대 경제공황으로 미국인들은 모두 극심한 고통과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된 그는 국민들에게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일 뿐이다 라고 자신 있게 외쳤습니다. 그리고 과감한 뉴딜 정책으로 수많은 실업자들을 구제하며 나라를, 경제를 회생시켜 나갔습니다. 소아마비와 싸우면서도 늘 웃음을 잃지 않았던 그는 연합국 핵심 수뇌로서 독일과 일본과의 전쟁을 두려움 없이 밀어붙인 탁월한 지도자였습니다. 미국인들은 다른 인물이 백악관에 앉는다는 사실은 상상도 못할 정도로 루즈벨트는 온 국민의 사랑과 존경을 한 몸에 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루즈벨트의 뒤를 이어서 아직 끝나지 않은 세계 전쟁의 와중에서 나라를 이끌어야 했던 후계자 트루먼의 부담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트루먼은 당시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늘의 달과 별들과 모든 행성들이 나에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일 일생에 한 번이라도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다면 지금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대통령이 되는 사람이 얼마나 두려우면 이런 부탁을 기자들에게 했겠습니까? 너무나 위대한 전임자의 뒤를 잇는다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엄청난 심적인 스트레스가 틀림이 없는 일입니다. 성경에 그런 지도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바로 전무후무한 지도자, 모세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은 모세가 죽은 후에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모세에 대해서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요. 모세는 위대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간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지팡이 하나 달랑 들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해방시킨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광야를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지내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지도자였습니다. 온갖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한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40년 방황 생활이 끝나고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전설적인 지도자 모세가 죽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40년간 수종들었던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막중한 책임을 감당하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가나안 땅을 점령해야 할 여호수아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일어나라, 가라, 밟아라, 차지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약과 신약의 구조를 보면 비슷한 면이 참 많이 있는데요. 구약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이 나옵니다. 토라, 즉 율법이라고 부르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모세 오경의 마지막 신명기 마지막 34장은 모세의 죽음으로 끝납니다. 모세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두려움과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모세의 죽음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그에게 일어나라, 가라, 밟아라, 차지해라 이렇게 명령하시면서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 땅을 정복하셨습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서입니다. 신약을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나옵니다. 이 네 권의 성경을 사복음서라고 말합니다. 사복음서는 예수님에 대한 모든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복음서의 마지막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승천은 남아있는 제자들에게는 두려움과 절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숨어버렸습니다. 그곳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제자들을 일으켜 세우셨는데요. 그들로 하여금 두려움의 상징이었던 마가 다락방의 문을 열어 제치고 일어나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하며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성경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뛰어넘어 역동적인 생명의 활동이 이어지는 기록입니다. 그런 면에서 기독교는 사변의 종교가 아닌 역동적인 종교입니다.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그런 종교가 아니라 역동적인 힘이 있는 살아있는 종교라 그 말입니다. 성경에서는 일어나라는 말이 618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은 일어나는 신앙입니다. 여호수아에게 일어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께서는 2022년을 새롭게 맞이하는 우리 모두를 향해 일어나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일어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새롭게 열리는 새해를 향해 힘차게 여러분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2022년 한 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일어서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가 하나님 명령에 따라 일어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땅을 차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은 두려움이었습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지도자가 되어서 두려움 속에 빠져있는 여호수아를 향해 하나님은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한 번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여러 번 말씀합니다. 담대하라, 담대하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은 이렇게 여러 번 말씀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이런 말씀을 계속해서 강조하시고 반복하는 걸로 보아서 당시에 여호수아는 심한 스트레스와 상당한 두려움에 눌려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호수아는 겁쟁이가 아니었어요. 40년 전에 그는 12명의 정탐꾼에 포함돼서 가나안 땅을 정탐한 적이 있는 용감한 사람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철기 전차와 철기 무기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산악지대는 난공불락의 요새를 만들었고 사람들은 아낙 자손으로서 거인들이었습니다. 더구나 그들은 싸움에 능해서 제대로 훈련된 군사들이었습니다. 그 땅을 정탐했던 12명 중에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10명은 두려워 떨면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무서우니까. 아낙 자손을 보니까 무서우니까. 그 사람들이 가진 장비나 무기나 그 사람들의 체력이나 보니까 무서워서. 그런데요, 여호수아 갈렙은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 장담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 여호수아가 어떻게 연약한 사람입니까? 겁쟁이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근데 이건요, 모세가 살아있을 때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모세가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여호수아한테 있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요, 모세가 죽어버리니까 그렇게 자신이 있었던 여호수아가 기가 죽어요. 그렇게 강한 가나안 군대와 싸워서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을까 생각하니까 자신감보다는 두려움이 앞섭니다. 40년 전 저렇게 반대했던 사람들이 아직도 살아서 있는데, 그 자손들이 살아서 있는데 또 뭔가 일하려고 하면 반대하고 나설 텐데 생각해보니까 못하겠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할 때 반대하지 마세요. 여전도회장이 남전도회장이 혹은 목사님이 뭔가를 하려고 그럴 때 반대하지 마세요. 반대하는 사람 막 있으면 두려워요. 그래서 반대한다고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되긴 되잖아요. 가나안 정복하는 것, 그 사람을 반대하니까 안 됐나요? 됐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40년이나 미뤄서 됐어요. 엄청 엄청 늦게 된 거잖아요. 반대 안 했으면 바로 됐을 텐데, 고생도 안 했을 텐데. 이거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할 때 그러니까 반대하지 마세요. 바로 되게 반대하지 맙시다. 두려움은 말로 하면 염려입니다. 두려움, 염려는 우리 마음을 여러 갈래로 갈라지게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여러 갈래로 나누어지게 되면 집중력을 잃어버려요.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렵게 되고, 그러니까 염려하게 되는 거예요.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사탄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데 가장 잘 사용하는 무기입니다. 사람은 두려워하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사건과 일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면 그 일을 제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두려움은 창의력도 의지도 지혜도 힘도 다 잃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모세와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 특별히 9절에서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때 그는 애굽의 바로왕을 두려워하면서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해요. 난 말도 잘 못하는 사람이라고 말해요. 이런 무기력한 존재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런 모세였습니다. 그런 모세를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지도자로 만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생전에 놀라운 기적과 많은 업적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그 모든 일은 모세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말입니다.
모세가 이룬 모든 기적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얻은 결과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하시면서 한 가지 당부를 하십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율법책을 네 앞에 떠나게 하지 마. 주야로 그걸 묵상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무는 가만히 있으려고 하지만 바람이 자꾸 흔들어댄다는 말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람이 아무리 분명한 신앙을 세우고 가려고 해도 주변 사람들과 환경들이 끊임없이 흔들어댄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 주변의 상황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러나 모든 것의 뿌리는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가치가 되어야 합니다. 쓸모없는, 쓸데없는 무모한 고집과 잘못된 신념, 사람을 중심으로 한 잘못된 주장들은 자신과 믿음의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하고 아픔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생각과 결정, 행동의 중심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어야 합니다. 아무리 바람이 가지를 흔들어 대도 나무는 뿌리를 중심으로 든든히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려움을 이기는 힘은 내 안에 있는 능력이 아니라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남북전쟁이 한참 막바지로 치닫고 있을 무렵 수많은 젊은이들이 전장에서 무참히 죽어갑니다. 양측의 운명이 걸린 대전투를 앞둔 밤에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깊은 고민 속에 빠졌습니다. 그 모습을 본 참모들이 대통령에게 이렇게 위로합니다. 각하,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십니다. 그러자 링컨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아, 그건 적군도 그렇게 생각할 거야. 중요한 것은 과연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야. 강하고 담대한 여호수아도 너무나 큰 도전 앞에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여러 차례 반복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나는 틀림없이 네 편에 서서 함께할 것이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너도 내 편에 확실히 서 있어야 돼. 내 말 명심해라. 실천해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022년도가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네 백성과 함께 일어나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는 말씀을 붙잡고 우리도 하나님 편에 서서 새해를 2022년을 힘차게 한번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향해서 나아갔는데 금년 한 해 우리는 어디를 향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까?
2022년 한 해 우리는 우리 가정을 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금년도 우리 교회 표어는 가족을 주님 품에 라고 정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을 향해, 우리 자녀를 향해, 내 남편을 향해, 내 아내를 향해 간절한 마음으로 나갑시다. 저들의 영혼을 가슴에 품고 저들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한 해 동안 여호수아가 믿음 안에서 가나안을 향해 걸어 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귀한 믿음 가지고 우리의 가족을 향해, 우리의 가정을 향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바라보면서 힘차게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